엄마, 나 오늘 친구들이랑 좀만 놀면 안 돼? 아니, 어제도 학원 빠지고 놀았잖아. 응? 오늘은 가야 되지 않겠어? 아니, 엄마, 오늘 딱 하루만. 그러려면은 학원 왜 다니니? 응? 끊어야 되지 않니? 네. 10분만 조금 집중해서 해. 집중해서. 그러면 노는 시간도 길어지잖아. 너한테도 좋은 거 아니야? 일찍 자면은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고, 그러면은 급하게 마음 서둘러서 막 안 할 수 있고, 엄마도 너한테 재촉하고 화 안 내게 되고 서로한테 좋잖아. 네. <laughs> 오늘 할 일 다 했니? 여기까지. 이런 말씀 혹시 아이한테 오늘도 하시지 않으셨나요? 네, 저도 많이 했습니다. 정말 일상과의 싸움입니다. 그렇죠. 예, 그래서 오늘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에서는요, 좀 시간 관리도 더 하고 자율적으로 자기주도 학습, 자기의 생활적인 면 이런 것들을 스스로 잘 관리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네 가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네 가지 좀 반드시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니, 엄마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이를 배려해주고 있고 다른 애랑 비교를 하면은 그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. 그런데 <laughs> 그렇게 느리적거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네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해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양육자의 성향 그리고 아이의 성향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계획에 대한 단호함과 그 다음 계획에 대한 유연함 중에서 어떤 것을 더 의식적으로 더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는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아이에 따라서 어떤 아이는 규칙 지키는 것, 계획을 세워서 지켜나가는 것에 더 그 어려움이 별로 없는 아이가 있어요. 있긴 있겠지만 다른 아이에 비하면 없는 더 덜한 아이가 있죠. 오히려 규칙이 없고 이렇게 좀 정해진 틀이 없는 게 더 불안한 아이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아이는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에요. 누가 나를 이렇게 올가매려고 한다거나 뭔가 틀을 지켜나가는 것이 더 유독 힘든 아이가 있다는 것이죠. 양육자도 마찬가지예요. 양육자도 이 틀에 어긋나거나 이 계획이 깨지거나 하는 것들을 더 불안해하고 더 싫고 하는 양육자가 있고, 어떤 양육자는 조금 너무 유연하다, 그런 단호함이 부족하다, 그리고 공감 능력이 너무 뛰어나서 애가 조금만 힘들 것 같으면은 그냥 학원 빠져, 빠져, 괜찮아, 괜찮아 이렇게 하는 부모님들도 계실 수 있다는 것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일 것 같으세요? 네, 저는요 생각보다 좀 후자의 경우입니다. 그래서 약간 아이가 조금 힘든 것 같을 때 그것을 더 많이 공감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저도 이렇게 틀에 이렇게 뭔가 저를 이렇게 올가매려거나 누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뭔가를 시키려고 한다거나 하는 그런 상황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고, 저의 아들도 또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에요. 그래서 둘 다에게 필요한 것은 계획에 대한 단호함이 훨씬 더 필요한 상황인 거죠. 하지만 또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계획에 대한 유연함이 더 필요해서 아이와의 관계를 더 유지해야 되는 그런 부모님도 계신다라는 것이죠. 네, 그래서 우리 아이의 성향과 나의 성향을 한번 보면서 계획에 대한 유연함과 계획에 대한 단호함에서 어떤 것을 조금 더 내가 머릿속에 의식적으로 가져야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. 우리가요, 일방적으로 말하지 말고요, 협력적으로 말을 해야 합니다. 이제 자율성이라는 건 우리 초처방에 대한 영상을 좀 만약에 쭉 보셨다라면은 이제는 좀 아실 거예요. 마음대로 하라는 거 아니고 어떤 규칙 안에서 아이한테 이 선택권을 주고 조금 존중해 주는 것이죠. 자유롭게 하라는 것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좀 큰 틀은 있지만 그 큰 틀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대화를 하면서 규칙을 명료하고 단순하게 정해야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예를 들면은 독서, 수학, 영어는 하루에 해야 되는 것이지만 오늘 무엇부터 할래? 라고 순서를 물어보는 것은 자율권을 조금 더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이게 그것뿐만이 아니고 스마트폰 사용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루에 사용 시간을 정했을 때 그거를 30분만 해! 이렇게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사용을 하는 게 적정하다고 생각을 하느냐. 아이가 2시간이요? 그러면 그건 너무 많은 것 같아. 20분은 어때? 너무 적어요. 그러면은 네가 20분은 안 되지만 2시간은 너무 많고 이 정도는 지킬 수 있다는 정도는 어느 정도야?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유도해 가면서 맞춰 나가는 것이죠. 그럼 그거를 지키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책임지면 좋겠니? 라고 대화를 해보시면서 규칙을 먼저 정해야 되겠죠. 네, 그 다음에 이 세 번째는요, 매일 아침 시간 5분을 활용하시라는 것입니다. 네, 우리가요, 월간 계획, 주간 계획, 그리고 일일 계획, 이거를 조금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. 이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곧이곧대로 다 무조건 지켜야 될 수는 없어요. 되기도 힘들어요. 하지만 이제 그 달, 5월 1일이 됐다, 4월 30일이 됐다 했을 때 다음 달에 달력을 놓고 특별한 행사가 있다거나 어디 가야 될 계획이 있다거나 했을 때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한 주의 시작일 때는요, 그 주에 또 특별한 계획이 있으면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요일마다 가야 되는 학원이라든지 방과후 교실이라든지 학교에서 하는 그런 교시도 다 다르잖아요. 그거를 한번 일정을 체크를 해 보세요.
이 달력과 시계 사용에 능숙해야 합니다. 그리고 아침마다 5분씩은 무엇을 하시냐? 오늘 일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체크를 해 보시는 거예요. 네, 특히나 이렇게 워킹맘이신 분들은 아이가 자기가 알아서 학원을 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엄마는 떨어져서 또 다른 분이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럴수록 이렇게 일정을 확인하고 스스로 체크해 나가는 일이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. 그래서 오늘 뭐 뭐 뭐 해야 되고 갔다 와서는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렇게 루틴을 항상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 그게 잘 보이게 화이트보드에나 이런 데 딱 보일 수 있도록 해서 집에 오면은 옷이랑 가방 걸고 손 씻고 그 다음 알림장 확인한 다음에 숙제하고 독서하고 이런 것들을 딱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흐름대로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할 때마다 체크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환경 설계의 일종이죠. 그래서 아침 5분을 그날 하루의 일정을 확인하는 데 반드시 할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네 번째는요. 보상을 확실히 하시라는 거예요. 네, 보상이라는 말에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여기에서요. 제가 이제 보상이라는 것은요. 긍정적인 피드백을 말을 합니다. 칭찬, 격려를 말을 하는 것이죠. 자, 우리가 이 긍정적인 피드백을 줬을 때 이 도파민과 옥시토신이 나오고, 네, 그것은 사랑과 신뢰감이라는 감정과 연결이 된다라는 것이죠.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요, 사실 물론 장난감 사준다거나 아니면 아이가 원하는 그런 물질적인 보상을 걸고 외재적인 보상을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? 그것과 또 더불어서 그런데 모든 거를 다 이렇게 물질적으로 연결할 수도 없잖아요. 그때 이제 엄마가 굉장히 이 격려를, 아빠 격려를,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시는 것이죠. 와, 야, 이거 하루 할 일을 이렇게 체크해 놓고 그거를 일정대로 소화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너 이제 굉장히 절제력 있는 아이구나. 이제 이걸 할 수 있는 아이구나. 이제 다르네. 옛날하고 달라졌네. 이렇게 조금 성장에 초점을 맞추시고 그 과정에 초점을 맞추시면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보상을 확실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규칙을 통해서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이 이제 우리 아이에 대해서 아이가 스스로 통제감과 조절력을 기를 수 있고 그것이 자신의 자존감 향상까지도 이어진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런 시간 관리 행동들이 틀에 익히게 되면은 이제 자기 통제도 느끼고 독립심도 느낄 수가 있답니다. 자기 시간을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으로 이제 우리가 아침에 5분을 한번 꼭 확인해 보시라고 했고, 또 보상을 확인해 보시라고 했고, 그리고 규칙을 자율적으로 한번 정해 보시고, 그다음에 내가 양육자로서 어떤 성향이 있고 아이가 어떤 성향이 있는지에 따라서 좀 단호함과 유연함 중에서 어떤 부분을 강조해서 좀 우리 아이한테 맞춰봐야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아이의 독립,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<laughs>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노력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